포건뉴스입니다. 신평택 천연가스 발전소가 34개월의 공사를 마치고 준공식을 가졌다고 하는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문정선 리포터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현장에 나와 있는 문정선 리포터입니다. 지금 이곳에서는 신평택 발전, 한국서부발전, 포스코건설 등 약 220여 명의 관계자들이 모여 준공을 축하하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는 기념식과 테이프 커팅식을 가진 후 현장 안전순시를 돌고 오찬으로 마무리됩니다. 평택 1, 2 발전소 옆에 건설된 신평택 천연가스 발전소는 천연가스를 이용해 950메가와트급의 전기를 생산하는 발전시설로 약 20만 가구에 동시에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대용량 발전소인데요. 2017년 12월 발전을 종료한 평택 1 복합발전소를 대신해 수도권 전력 수급에 기여할 예정입니다. 포스코건설의 기술력이 느껴지는 멋진 발전소인 것 같군요. 많은 분들이 천연가스 발전을 들어보긴 했지만 생소하실 것 같은데요. 전문가를 모셔보고 자세한 설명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천연가스 발전 전문가 왓문입니다. 최근 천연가스 발전이 심심치 않게 들리고 있는데 왜 그런 건가요? 글로벌하게 환경 규제가 강화되고 원자력의 위험성을 두려워하면서 신재생 에너지에 주목하고 있지만 당장 전력 사용량을 충당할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천연가스 발전이 주목을 받기 시작한 거죠. 또 미국 셰일가스 증산으로 천연가스 가격이 하락하면서 그 활용 범위는 더욱 확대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렇군요. 천연가스 발전은 어떤 원리로 전기를 생산하는 건가요? 화력 발전은 말 그대로 히트 에너지를 이용해서 터빈을 돌려 전기를 생산하는 시설입니다. 천연가스 발전은 가스로 고압의 에어를 태워 비행기의 제트 엔진 같은 형태의 가스 터빈을 돌려 전기를 생산합니다. 여기에 가스 터빈에서 배출된 고온의 연소가스를 버리지 않고 보일러에서 물을 끓여 600도씨 고온 고압의 증기를 생산하고 그 증기로 스팀 터빈을 돌려 추가로 전기를 생산해 에너지 효율을 57%까지 높이고 있습니다. 두 가지 터빈으로 발전하는 구조여서 복합 발전이라고 하는군요. 스팀을 만들려면 엄청 많은 물이 들어가는 건 아닌지요? 그렇진 않아요. 스팀 터빈까지 돌리고 나서 기진맥진해진 스팀은 열 교환기를 통해서 물로 식힌 뒤에 다시 보일러로 고압의 스팀으로 만들어집니다.
발전소 운영이 굉장히 효율적이군요. 그렇죠. 현재 발전시설은 효율을 극대화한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발전소에서 생산한 전기는 우리 가정으로 바로 오는 건가요? 발전소에서 만든 전기는 굉장히 고압이기 때문에 가정에 바로 보내게 되면 그 전압을 견디지 못하고 폭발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송전선로를 통해 변압기로 보내지면 여기서 가정에서 사용할 수 있게 전압을 낮춰서 각 가정에 보내게 되는 거죠. 박사님의 쉽고 재밌는 설명을 듣고 나니 발전소가 조금 더 친근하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신평택 발전소 현장에 나가 있는 문정선 리포터, 행사는 잘 마무리됐나요? 네, 문정선 리포터입니다. 신평택 천연가스 발전소 준공식이 성황리에 마무리가 됐습니다. 현장 안전 순시 행사 일정에 저도 동행을 했는데요. 발전소의 규모를 느낄 수 있었고 얼마나 잘 지어졌는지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포스코건설은 신평택 천연가스 발전소를 EPC 턴키 방식으로 수주해 2017년 1월 착공했습니다. 현장 설치 공사를 최소화하기 위해 기자재를 모듈 제작하고 공사 현황을 3D 모델링으로 관리하는 등 포스코건설의 기술력으로 당초 공사기간인 35개월에서 한 달 앞당겨 공사를 마무리했습니다. 국내의 다수의 프로젝트를 수행하며 쌓은 기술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천연가스 발전 사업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신평택 천연가스 발전소의 준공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포건뉴스의 문석희였습니다. 고맙습니다.